반갑습니다. 오늘 영하 십칠 도 된다는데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사백이십사 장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주고 하시고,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에 나를 매어 주소서. 삼 절 사 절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눕니다. 이 추위 가운데 온 교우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 우리 온 교우들을 주의 보혈로 덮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시험을 보는 모든 사람들, 우리 학생들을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 집사님 변호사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합니다. 우리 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첫 시간을 드립니다. 온 세상이 꽁꽁 얼어붙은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건강으로 우리 온 교우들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으로부터 주님 붙드시며 지키시되 주의 보혈로 덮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감싸주시기 원합니다. 자녀들의 진로를 인도하시며 대학의 길을 주께서 아름답게 하시고 또 시험에 응세한 우리 집사님 붙잡아 주시어서 변호사 고시 잘 응시할 수 있도록 이틀 동안 남은 시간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흩어진 우리 온 교우들 하나님 가정가정 생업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으로 함께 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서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몇 절 안 되지요? 야고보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에 속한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의 것이요 정욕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어제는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나눴고 오늘은 지혜로운 삶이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혜인 줄 압니다. 특별히 예수님도 세상의 그 제자들을 내보내면서 내가 너희를 양을 이리떼에 보내는 것 같다. 그러면서 칼을 준비하라, 무기를 준비하라 하지 아니하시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우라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특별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지혜로운 삶이 중요한 줄 압니다. 그런데 오늘 나누는 지혜는 제목처럼 땅의 지혜가 있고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다는 것이지. 오늘 십삼 절 볼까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만 무슨 말인고 하니, 음, 지혜와 총명 있는 자, 유대인들을 말해요. 이 유대인들은 늘 지혜를 구하거든요. 특별히 랍비나 지도자들은 지혜와 총명을 자랑하지요. 그런데 참된 지혜는 선행으로, 그 지혜의 온유함으로 행함으로 나타나는, 참된 지혜는 삶으로 나타나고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십사 절 십육 절은 땅에 속한 지혜를 먼저 말씀을 하는 거지요. 너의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르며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고 혼란과 악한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 시기와 다툼, 지혜롭다 말하지만은 오늘날 갈등이 있고 싸움이 있는 것은 이 땅의 지혜, 정욕적인 지혜, 마귀적인 지혜지 진정한 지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요. 그래서 인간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지혜롭다 하지만 그 지혜가 자기중심적이고 또 세상적이고 마귀가 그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시기와 질투와 자랑과 진리를 거스르고 거짓을 말하는 이러한 모습은 참된 지혜가 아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게 된다 말씀하지요. 음, 이 인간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것은 시기와 질투로 나타나게 돼요. 음, 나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또 자랑하고 무시하는, 그래서 가인이 시기와 질투로 그 동생 아벨을 쳐 죽이잖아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했지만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자기의 지혜, 가인의 그 시기와 질투로 무너집니다. 요셉의 형들도 시기와 질투로 형제들을 팔아버립니다. 사울 왕도 한 나라의 왕이지만은 그 시기와 질투에 벽을 넘지 못하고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을 따랐고 그렇게 배웠지만은 서로 자기들끼리 시기와 다툼이 있어서 누가 높으냐 이렇게 따졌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참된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은 이 시기와 질투의 벽을 넘어설 수 있을 때 성숙될 수 있고 참된 지혜를 우리는 가질 수 있다는 거지요. 옛날에 한번 여러 말씀드린 영국 런던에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던 스펄전 목사님이 있던 그 당시 런던에 유명한 세 분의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과 웨스트민스터 교회의 캠벨 몰간 목사님, 그리고 그리스도 교회의 마이어 목사님이셨죠. 그런데 스펄전 목사님 교회와 캠벨 몰간 목사님은 놀랍게 부흥되는데 자기가 가장 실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자기의 교회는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스펄전 목사님과 인기 많은 캠벨 몰간 목사님의 시기와 질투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목회자인데 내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를 없애달라고 기도를 해도 해결이 안 되고, 평안을 달라 그래도 평안이 없고, 어느 날 깨닫지요. 하나님, 스펄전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켈벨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저들 교회를 부흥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축복의 기도를 시작을 하면서 그 마음속에 있던 시기와 질투와 불평함이 떠나가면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자유할 수 있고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이지만 예수를 믿지만은 우리 안에 늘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이 다툼, 인간적인 지혜로 말미암은 시기와 질투의 벽을 넘어설 때 우리는 참으로 자유할 수 있고 성숙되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그릇을 준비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반대로 위로부터 난 지혜를 이제 십칠 절 십팔 절에 말씀하죠. 하나님의 지혜, 참된 지혜, 신령한 지혜는 어떤가요? 십칠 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고 그랬지요. 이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 편견과 거짓이 없는 모습, 이것은 성령의 열매잖아요. 왜 그럴까요? 참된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성령으로 말씀으로 주어지는 지혜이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와 같은 삶의 모습을 내놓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십삼 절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나 말씀한 것처럼 지혜의 온유함으로 자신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지혜로 참된 지혜자임을 증거하는 것은 주님의 모습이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지요. 늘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옳은 소리라도 맞는 소리라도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고 이 소리를 내가 해서 그 공동체 평강이 깨질 것 같으면 그것은 안 하는 것이 옳다고요. 왜 하나님의 지혜는 언어 생활의 지혜고 이것은 십팔 절에 말씀하는 대로 화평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참된 지혜는 화평케 하는 자, 화평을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이 화평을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의와 화평은 늘 같이 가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가 함께 가는 것처럼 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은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중요한 것은 인간의 지혜는요, 깨는요, 세상적인 지혜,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지혜는 머리로 옵니다. 머리로 늘 계산하고 머릿속에서 감정이 생기고 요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재주를 부리고 깨를 부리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지혜는 성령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은혜는 가슴으로 오게 됩니다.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고 영혼을 향한 사랑이 임하게 되고, 그래서 참된 지혜, 언어 생활, 우리의 삶 속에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나에게 참된 지혜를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혜, 성령의 지혜를 허락해 달라고 우리는 늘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가정을 세워가고 자녀들을 양육할 때 우리 자녀들이 세상적인 지식만이 아니라 참된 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은혜로 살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도 중에 하나님 이 땅의 지도자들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인 인간의 지혜로 다툼과 분열과 거짓과 진리를 거스리는 분열되는 이러한 지도 리더십이 아니라 통합의 리더십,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참된 지혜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를, 지도자들을 하나님 세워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땅의 지혜가 아닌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의 지혜, 신령한 지혜가 우리 한날 한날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늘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기도문 하시면서 말씀을 붙들고 참된 지혜를 구하면서 자유롭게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